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년베린이 유키입니다. PGI 이공일팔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피지아이를 기념하여 만든 스킨들이 많이 있는데요. PGI 기념 스킨들은 얻는 방법이 제각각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스킨마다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웨이스트랜드 스킨은 PGI 이공일팔이 개최되는 독일 베를린 현장에서 직접 방문할 시 획득할 수 있는 스킨입니다. 세트로 지급되는 게 아닌 경기가 열리는 사 일 동안 스킨을 부위별로 받을 수 있고, 대회가 종료되고 삼십 일 후 스팀 장터를 통해 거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스포티셋인데요. 스포티셋은 칠월 이십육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배틀그라운드에 한 번이라도 접속하시면 받을 수 있는 스킨입니다. 세트로 지급되고 스팀 장터 거래는 불가능합니다. 세 번째 스킨은 타이틀셋입니다. 펍지 파트너 혹은 커뮤니티 채널, 그 외에 연관된 사이트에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펍지 파트너 스트리머나 에스엔에스와 같은 펍지 공식 채널을 확인하시다 타이틀셋을 획득할 수 있는 코드를 제공하면 코드를 입력해서 얻는 방법입니다. 타이틀셋도 스팀 거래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링사이드 셋인데요. 얼마 전에 배틀그라운드 공식 카페에서 이벤트 보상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스킨이었는데, 링사이드 스킨은 펍지 공식 채널에서 진행되는 이벤트를 통해서 제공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PGI 기념 스킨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PGI 대회 동안 받을 수 있는 한정판 스킨이니 받을 수 있는 스킨들은 꼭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만년베린이 유키였습니다.